안녕하세요. 재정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회생 가이드입니다. 요즘은 아주 간단하게 은행 어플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무료로 신용점수 조회를 할 수 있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유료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혹은 연 삼 회만 제공되는 무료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조회만 가능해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개인회생 면책 후 신용등급을 높일 수 있는가 하는 방안에 대한 팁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신용점수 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최종 면책이 되고 난 다음에 등급이 어느 정도로 회복되는지에 대한 문의를 주시고는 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가계부채가 급격하게 증가한 것은 물론이고 자영업자의 경우 영업을 더 이상 이어가기 어려울 정도로 경제 상황이 악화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이런 재정적 어려움은 신속하게 해소하지 못하면 악순환에 빠지면서 그야말로 재정적 어려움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개인의 힘만으로 채무를 청산하기 힘든 지경이라면 국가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채무조정 제도를 통해 이러한 채무를 청산하는 것은 물론 여신거래와 변제불능으로 인한 신용등급 하락을 다시금 정상 범주로 회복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제도라고 하면 재정적인 파탄에 이르러 본인이 꾸준히 경제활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채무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시행하는 제도로 채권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도 채무를 조정함으로써 효율적으로 빚을 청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이 제도는 외환위기 이후 국민의 어려움과 국가적인 경제위기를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생겨났으며 이자는 백 퍼센트, 원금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해주는 그야말로 획기적인 제도입니다. 게다가 개인회생 면책 후 신용등급 또한 정상범주로 회복되어 금융거래와 여신거래도 다시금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회생 면책 후 신용등급 회복이나 채무의 상당한 청산, 전문자격 유지나 재산 보유 등의 이점이 워낙 많은 제도이기 때문에 요즘처럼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이 신청을 많이 하고 있어서 경쟁률이 높고 거기에 제도의 오남용을 막고자 하는 목적으로 국가에서 신청 자격을 엄격하게 두고 심사도 철저하게 진행하고 있는 만큼 신청에 앞서 진행과정 기각이나 폐지가 되지 않도록 꼼꼼하게 대비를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채무 조정에 있어서도 제한이 없어서 탕감받을 수 있는 채무의 폭이 넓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작하면 금지명령이 이 주 내로 내려오는데 금지명령이 내려지면 채권자로부터의 추심이나 독촉, 압류 등의 행위가 일체 금지되어 심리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가결정이 내려지면 법원에서 지정한 월 납입금을 변제액 명목으로 납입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삼 년, 상황에 따라서 최장 오 년의 시간 동안 성실하게 금액을 납부해야 최종 면책을 받으면서 나머지 부채를 청산하고 신용도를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가결정 단계에 이르기까지 보정명령이나 기각이 되는 경우도 적지 않고 삼 회 이상 연체가 되면 중도에 폐지가 되어버리는 만큼 항상 면책 단계까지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만약 경제적인 어려움을 혼자서 타개하기가 힘든 상황이라면 개인회생 면책 후 신용등급 회복을 목적으로 제도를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채무 증가를 소명하고 변제계획안을 작성하는 데 부족함이 있다면 기각이 될 수도 있는 만큼 사전에 꼼꼼하게 제도를 살펴보고 대리인과 대화를 나누어 진행에 차질이 없도록 대응 방안을 마련해 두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회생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회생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